아, 상당히 관심 가는 경기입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역시 바이에른 뮌헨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렇게 관심이 높은 거겠죠?
그렇습니다. 이 바이에른 뮌헨은 뭐 분데스리가에서도 유럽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도 아주 강한 팀이거든요.
네.
오늘 경기도 기대가 아주 큽니다.
데이빗 알라바. 자, 이어지는 공격. 하지만 다시 한번 멋진 수비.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산체스. 멋진 크로스. 자, 동료를 보면서 찔러준 크로스인데 수비수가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레반도프스키. 마리오 괴체. 중단 없이 이어가는 패스. 자, 멋집니다. 자, 돌파 시도한 순간 저지당합니다. 자, 뮌헨의 드로잉 공격 가까운 지역에서 던지겠습니다. 자, 뺏길 듯 뺏길 듯. 네, 결국 뺏어냅니다. 수비가 멋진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제롬 보아탱, 피에르 후이비에르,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주심이 프리킥을 줍니다. 자, 프리킥 상황에서 뭔가 속임수를 쓰고 있는데요. 골키퍼 멋진 선방. 코너킥이네요. 데니 웰백. 아, 자칫하면 위기가 될 뻔한 상황. 수비가 미리 자리 잡았습니다. 자, 공이 어느 팀의 소유도 아닌데요. 알라바, 괴체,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네, 바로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아, 강력한 슈팅.
아, 키퍼 못 막죠.
아스날이 뒤져 있는 상황. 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티우 플라미니, 산티 카솔라, 램지, 후이비에르, 산티, 샤비 알론소, 슈바인슈타이거, 알라바.
드로잉 이어갑니다. 외질 중앙으로 크로스합니다. 자, 크로스 올립니다. 하지만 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아리엔 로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프리킥! 카드는 꺼내지 않는군요. 자, 구두로 주의만 줍니다.
근데 이런 게 이제 누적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아, 멋진 패스! 최고의 선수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쉬워 보입니다. 공 차냅니다. 상대편 진영으로 보내버립니다. 로벤, 피에르 후이비에르. 패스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데요. 자, 찬스로 연결될지. 골키퍼 여유있게 공 잡아서 패스할 선수를 찾습니다. 네, 잘 끊었는데요. 위험할 뻔했습니다. 네, 하프타임입니다. 전반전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라면 역시 페널티킥 선언 부분인데요.
네, 일단 뭐 하프타임 때 가장 먼저 짚어야 될 것이 바로 그 장면인데 여러 번 다시 돌려보긴 했는데 뭐 일단은 큰 문제가 없었던 판정인 것 같아요.
네, 잘 걷어낸 수비입니다. 멋진 수비. 자, 여기서부터 공격 다시 한번 전개. 드로잉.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골입니다. 2대 0입니다. 메수트 외질, 웰백. 자, 깊숙하지만 정당한 태클입니다. 파울 아닙니다. 레반도프스키, 후이비에르. 골문을 향해 돌진합니다. 걸렸는데요. 골! 이건 쐐기골이 될 수 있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역시 최고의 컨디션입니다.
정말 바이에른 뮌헨이 아주 멋진 것은 분위기를 한번 타면 어떤 팀도 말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스코어는 3대 0입니다. 메수트 외질, 아론 램지, 플라미니. 강력한 태클입니다. 공 다시 흘러갑니다. 토마스 뮬러, 로벤. 다시 한번 공 따냅니다.
아, 좋은 판단이네요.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네, 골키퍼 선방. 공을 잘 잡았습니다. 데이빗 알라바. 램지의 차단. 이 에미리츠 경기장의 하이브리드 잔디라고 하는데 여기서 뛰면 아스날 선수들 기량이 좀 더 나아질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일단 최근에 지어진 경기장들 보면은요, 이 잔디 자체도 아주 최첨단 어떤 형태도 있지만은 관리할 때도 보면은 낮과 밤 계속해서 이 일조량을 유지하면서 최상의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경기하는데 아주 좋죠.
두 선수가 한 번에 교체되겠습니다. 자, 넓은 공간으로 볼 투입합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토마스 뮬러, 리베리. 리베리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샤키리. 찬스! 자, 이럴 수가 있나요? 또 골이 기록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승패를 거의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 수비 쪽에는 좀 그러겠지만 이렇게 되면 승패를 돌리긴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카솔라, 몬레알. 이제 마지막 6분입니다. 자, 기회입니다. 오늘 경기 골 하나를 추가합니다. 멀티골! 자, 자신감이 뚝뚝 묻어나는 슈팅입니다.
아, 이번 시즌 최고의 골이 나왔습니다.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좋았는데 패스 플레이가 계속 이어졌고 깔끔한 마무리까지. 아유, 환상적입니다.
페어 메르테자커, 아론 램지, 로랑 코시엘니, 몬레알, 산티 카솔라, 알렉시스 산체스. 자, 주심도 아주 진땀 흘리면서 경기를 종료합니다. 5대0 스코어로 끝납니다. 자, 승리에 기쁨만한 게 없죠. 오늘 승리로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합니다.
야, 뭐 경기 내용도 좋았는데 결과까지 좋으니까요. 야, 뭐 기쁨이 배가 되겠네요.
지금까지 해설 박문성, 캐스터 배성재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